안녕하세요. 오비똥락입니다. 이번 영상의 주제는 남녀 화장실 변기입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8일 발간한 공용 화장실의 여성 이용 편의성 제고를 위한 개선과제 보고서를 통해서 공중화장실법에는 공용 화장실의 여자 화장실 대변기 수를 남자 화장실의 대소변기 수의 합보다 많이 설치하도록 규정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과거 한국화장실협회의 통계조사에 따르면 고속도로 휴게소에서의 화장실 사용 시간은 여자가 남자보다 약 2배 긴 것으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젠 화장실까지 불편하다는 페미들의 압력 때문에 화장실 변기를 남자보다 더 많이 설치하겠다는데요. 애초에 서서 싸 앉아 싸 이렇게 나눠진 신체 구조를 이해하지 못하고 모든 걸 동일하게 하라고 주장하는 페미들과 그에 장단을 맞추는 페미 언론, 페미 정권, 여자가 운전을 못하니까 여성 전용 주차 공간을 만들어서 면적을 늘려달라고 하니까 네네 알겠습니다 이러면서 국제적으로 비웃음거리가 된 세계에서 유일한 여성 전용 주차 공간을 만들어주고 몇 억짜리 여성 전용 화장실을 만들어주지를 않나, 하이힐이 보도블록에 자주 낀다고 보도블록을 새 것으로 교체해달라고 하니까 굽신굽신거리면서 그렇게 하지를 않나, 기회, 과정을 떠나서 결과까지, 아니 모든 걸 똑같이 해야 직성이 풀리는 그들, 이젠 하다하다 화장실 변기 개수까지 여자가 더 많이 누려야 한다고 우기고 있습니다. 동일한 화장실 면적에 그게 가능할까요? 하도 페미 집단이 압력을 넣다 보니 이미 설치된 화장실의 면적을 늘릴 수는 없으니까 동일 면적의 화장실에 설치된 변기 숫자를 맞추기 위해서 남자 화장실 소변기를 뜯어내는 꼼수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자만 불편할 수는 없다. 남자도 불편해봐라. 이런 거죠. 걸스 캔 두 애니띵이니까 그럼 여자도 서서 싸는 소변기를 설치하거나 아예 칸막이 없이 줄줄이 앉아서 싸는 소변기를 만들면 해결될 거를 이렇게는 안 하겠죠? 그럼 여자 화장실에서 화장하고 수다 떨고 하는 걸 금지시키면 되지 않나요? 아니면 시간 제한을 둬서 빠르게 회전시키거나 사회적 약자인 장애인을 위한 화장실 공간을 늘리자는데 반대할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뭐든 할 수 있다고 박박 우겨대는 페미들을 위해서 왜 또 세금으로 이런 짓까지 해야 하는 건지 모르겠는데요. 본인들이 불편하면 요강을 가지고 다니거나 아니면 남자들만큼 방광을 크게 늘려달라고 청원이라도 하세요. 왜 신체적 차이까지 무시하고 모든 걸 똑같이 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페미들은 언제 사회적 약자가 되고 언제 걸스 캔 두 애니띵을 하는 건지 그 기준이라도 좀 명확했으면 좋겠는데요. 남자 화장실에서 볼일 보는 남자들이 별로 없다면서 마구잡이로 들어오는 여자들은 있어도 남자 화장실이 붐비니까 여자 화장실 쓰자면서 들어가는 남자들은 없습니다. 그럼 이것도 공평하게 여자는 남자 화장실에 들어가는 순간 구속시키던가요? 여자가 지나가는데 남자 화장실이 열려 있어서 그 안에 남자들이 보인다면서 불편하다고 발악하는 페미까지 등장한 적이 있는데요. 남자가 지나가다가 여자 화장실에 여자들이 보여서 불편하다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순식간에 변태의 성범죄자로 몰리겠죠. 왜 이런 건 똑같이 적용되지 않죠? 이 정권 들어서 이렇게 불편러들이 활개치는 이유가 뭔지는 모두 다 알고 있습니다. 우는 아이 떡 하나 더 준다는 말이 있지만 페미들은 우는 정도가 아니라 발악, 발광 수준입니다. 한번 울어서 그게 통하면 지속적으로 땡깡을 피우는 아이들에게 부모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울 때마다 떡 주고 사탕 주고 이렇게 애를 망가뜨릴까요? 아니면 따끔하게 혼내서 땡깡을 멈추게 하고 건강한 사회의식을 가지게 해야 할까요?
페미 정권은 울고불고 떼쓰면서 발악하는 페미들에게 사탕을 듬뿍 안겨주고 있습니다. 본인들 돈으로 사주는 게 아니라 울지도 않고 잘 놀고 있는 아이들의 손에 쥐어진 사탕을 뺏어서 말이죠. 그리고 페미들은 결국 그 사탕이 스스로를 망친다는 걸 모르고 그저 더 달라고만 하고 있습니다. 언제쯤 정신을 차릴까요? 정치권에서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페미들에게 따끔한 말 한마디 하는 사람이 거의 없다 보니까 그 역할을 개인 방송을 하는 유튜버들이 하고 있는데요. 이들의 입에 재갈을 물리고 감시하고 페미니즘 비판을 하는 사람들을 향해 법적 처벌을 한다고 협박까지 해대니 갈수록 우울해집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영상이 마음에 드셨거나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